대단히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오늘 저희 딴따라 오픈 스테이지 진행합니다. 밖에 지금 비가 비가 옵니다. 비가. 네, 비가 와요. 네. 이 비는 우리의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시간 드리고 싶습니다. 밤의 디스크쇼, 오늘 저희 딴따라가 자랑하는 최고의 무대로 여러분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깜짝 놀랄 필요는 없습니다. 오셔서 멋지게 즐거운 시간 가지면 그뿐입니다. 고맙습니다. 사장님 이하 전 임직원 모두가 여러분에게 환영한다는 뜻을 전하면서 오픈 스테이지 진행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네, 박수 친 분은요, 나가실 때 로또 복권 구백팔십억 당첨되시길 간절히 빌겠습니다. 또 한, 또 한 가지, 영계 여섯 명 만나가지고 겁나게 재밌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 빌겠습니다. 예. 그러나 박수 안 친 분들은 뭐 영계를 만나든가 노계를 만나든가 그건 뭐 상관없겠습니다. 어쨌든, 어쨌든 신청곡은 신청서에 곡목을 적어서 주시면 전문 가수가 노래하는 게 아니고 어, 여러분들이 즐길 수 있는 시간이기 때문에 마음껏 박수 쳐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